역시 고민거리가 있는 것 같네. 그러니까 제대로 상담하라니깐. 뭐든지 들어줄 테니까. 나한테는 이제 시즈카밖에 없어. 아니, 내가 있잖아! 아까도 말했잖아! 뭐든 들어주겠다고 한 건 시험 점수가 어떻든 간에 상관없어! 그런 것 따위 상관없다고! 모르는 거라든지 고민이라든지 뭐든 나한테 말해달라고! 듣고 싶다고 난! 넌 나의 소중한 동생이잖아! 못하는 건 못한다고 해도 좋다고! 나오키! 그보다 뭐든지 할 수 있는 녀석은 세상에 없다고. 나 말이야, 게임 엄청 못해. 이건 비밀인데 항상 여자친구한테 도움받고 있거든. 그리고 엄마 팬케이크 옛날엔 엄청 맛없었어. 거짓말. 진짜라니깐. 덜 익은 데다가 야근 전에 만들어서 냉장고에서 딱딱해져서 잘 먹지도 못했다고. 그러니 엄마도 노력하는 사람이야. 쏙 빼닮았다고, 너랑.